시작된다고 합니다. 앞으로 검단구와 영종구를 신설하고 제물포구가 만들어지는 등 인천이 2군 9구 체제로 바뀌면서 인천의 지도가 새로 그려진다는데요. 인천 중구 원도심의 경우 동구와 통합해 새로운 자치구인 제물포구로 새롭게 태어난다고 합니다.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제물포구는 무엇이 바뀌고 어떻게 새로워지는지, 그리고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의 특별한 입지와 남다른 가치까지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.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의 첫 번째 자랑, 바로 교통입니다. 저는 수인분당선 신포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자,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바로 이곳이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가 들어서는 사업지입니다. 진정한 역세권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. 저도 역세권으로 이렇게 가까이 위치한 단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 초역세권